자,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질문 하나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주식을 매매할 때, 주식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어떤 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십니까? 자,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백 명 중에서요, 구십 명은요, 백 명 중에서 구십 명은 뉴스를 보고 매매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뉴스를 보고 매매하고 지인한테 어떤 호재가 있고 어떤 기업이 어떤 합병 이슈가 있고 어, 이런 재료를 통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걸 듣고 매매하시는 분들이 백 명 중에서 구십 명은 됩니다. 자, 제가 아, 오늘 영상에서 이 상위 트레이더들이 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그리고 아, 세력의 속임수를 어떻게 아, 피해가서 매매를 하는지 오늘 이 호가창을 보고 우리가 알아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하는 게 또 따로 있는데, 이 천사백 번 영웅문 기준으로 엑스레이 잔량 분석을 여러분들이 유심 있게 아, 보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엑스레이가 뭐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꿰뚫어 본다라는 뜻이죠. 이 세력의 강도가 백 퍼센트고 입출 세력 그리고 세결 세력을 나타내는 게 천사백 번 엑스레이 잔량 분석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자, 세력 분포도에 대해서 나타나서 세력의 단위는요 사천 주로 제가 설정해놓고 단위는 일 단위로 설정해놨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면은 사만 삼천팔백 원에 만 팔천 주, 매수가 만 팔천 주가 걸려있죠. 그 중에서 일 단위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한 사람이 만 육천삼백이십사 주를 매수로 걸어놨다는 뜻인데, 사만 삼천팔백 원 곱하기 만 육천 주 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은 제가 직접 계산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사만 삼천팔백 원 곱하기 아까 몇 주였죠? 만 육천삼백이십사 주였죠. 얼마예요, 여러분들? 자, 칠억이죠, 칠억. 칠억이란 자금을, 응? 매수를 걸어놨다는 뜻인데, 칠억이란 자금을 그러니까 이 밑에다가 밑에 호가에 지금 만 팔천 주가 걸려있죠. 사만 삼천팔백 원에 만 팔천 주가 걸려있는데 그 중에서 만 육천 주를 누군가가 매수를 칠억어치를 걸어놨다는 뜻인데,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칠억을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얘 단타도 아니고 칠억이 누구 애 이름입니까, 여러분들? 개 이름이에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자리에서 칠억이라는 자금을 한 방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현금이 얼마나 있어야 되냐면은, 생각 그냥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십억이 있으면 현금으로, 현금으로 만약에 십억이 있으면은 에이치피에스피 칠억을 매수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칠억을 매수하시겠어요? 아니죠. 현금 십억 있다 해가지고 이 종목을 십억, 칠억어치 매수를 할 리는 절대 없죠. 그렇다면은 여러분들 이십억 있으면은, 이십억이 있으면은 에이치피에스피에 칠억을 태우겠습니까, 여러분들?
이십억, 저는요 이십억 있어도 칠억어치는 매수 안 합니다. 에이치피에스피에. 저는 현금으로 백억이 있어도요 에이치피에스피에 칠억은 매수 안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칠억이란 자금은 누가 움직이는 거고 누가 만들어내는 것인가, 아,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런 호가창을 보고 우리가 뭐를 알 수 있냐면은 단기적인 관점에서 우리 분봉상 넘어가서 보면은요, 단기적인 관점에서 이 하락하는 주식 있잖아요. 하락 추세를 지금 어, 만들어내고 있는 주식들. 자, 이런 주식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매수 물량보다 매, 아, 매수 물량, 이게 매도 물량이죠. 이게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더 많습니다. 매수 물량이 여기죠. 매수 물량이 여기고 매도 물량이 여기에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많기 때문에 어, 주가가 내려가는 현상이 일어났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아, 매수 물량이 많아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 아니겠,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이 매도 물량이 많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대부분의 종목들은 매도 물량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많이 깔려 있어. 많이 깔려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 주가라는 것 자체가 일반적으로 어, 세력이 매집을 해가지고 세력이 매집을 해가지고 어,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아, 그러면은 세력이 사실 위에 물량에다가 어, 위에 물량에다가 매도를 걸어놓고 위로 체결시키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 분들의 매수를 유도하면서 어, 매수를 유도하면서 결국에 진해 물량을 체결시키는 건데, 어, 이 매수 물량이 이렇게 깔려 있다는 뜻은 매수 물량이 이렇게 깔려 있다는 뜻은 이 칠억도 누구 돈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세력의 돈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고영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고영이라는 종목이 추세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단기적인 추세에서는 급등하는 좀 캔들이 많이 나왔었죠. 어, 오전장서부터 오후장까지, 오전장서부터 오후장까지 급등하는 캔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 종목의 호가창을 보면은요, 어, 여기가 매수 물량이죠. 여기가 매도 물량이고, 매도 물량이 비율이 어떻게 되죠? 어, 비율. 아, 매도 물량이 사만 천오백구십, 어, 오백구십 주. 그 다음에 아, 매수 물량이 이만 육천 주죠. 그렇게 된다면은 이 대 일 비율이죠. 이 대 일 비율. 자, 두 번째 종목으로는요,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엑스게이트. 아, 엑스게이트 역시나 마찬가지로 매수 물량의 비중이 매도 물량의 비중보다 훨, 월등히 좀 적은 거를 우리가 아, 육안상 보실 수가 있죠. 매도 물량이 십팔만 주고 매수 물량이 이만 천 주죠. 그렇다면은 몇 대 몇이에요, 여러분들? 구 대 일 비율이죠. 구 대 일. 어, 구 대 일 비율이에요. 아, 우리가 이런 종목을 어, 들어갔을 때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거고, 제가 이거는 방송용 계좌이기 때문에 살짝 가려놨어요. 몇 주 샀는지는. 아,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수익이 났었던 종목인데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비슷합니다. 올라가는 호가창에서는 매수의 비중보다 매도의 비중이 높다라는 거 우리, 어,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아, 마찬가지로 우상향 추세가 연출이 됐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도의 비중이 어떻게 됩니까? 어, 오십이만 주, 오십삼만 주 가까이 되고 매수 비중이 어떻게 돼요? 이십육만 주. 비율은 어떻게 됩니까? 이 대 일 비율이죠. 우리가 매매할 때 이런 호가창에서만 매수를 좀 진행하면은 어, 순수하, 순수히 어, 수익을 낼 확률이 좀 높다라는 겁니다. 자, 덕산 하이메탈 마찬가지로 지금 칠만 삼천 주, 매도 물량이 칠만 삼천 주, 매수 물량이 만 팔천 주죠. 그렇게 된다면은 삼 대 일 비율이죠. 얘네도 마찬가지로 우상향 추세가 연출이 되었고 결국에 차트상에서 이런 종목에 우리가 들어가면은 수익을 좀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를 어, 제가 이런 식으로 좀 보여드렸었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발견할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밑에 구간에서 발견하는 방법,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목 선정은요, 주식에 있어서 비중이 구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종목 선정이 구십 퍼센트고 매매, 아, 타점이죠. 타점이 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종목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 어떤 매매 기법을 활용을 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아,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아, 하루에 백 명 중에서요. 자, 백 명 중에서 백 명은 단타 매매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 안 하시는 분들은 저는 못 봤어요. 한국인 분들이라면 단타 매매 무조건 하셨을 거고, 자, 제가 단타 매매를 세 가지 분류로 나눠, 아, 나눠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오전장. 자, 오전장과 그리고 점심시간이 있어요. 점심시간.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오후장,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죠. 점심시간을 제외하고 우리 여러분들이 매매를 잘 할 수 있는 시간, 이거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오후장, 오전장에 매매를 할지 아니면은 오후장에 매매를 할지. 자, 저 같은 경우에 오전장, 오후장 매매를 둘 다 들어가긴 하는데, 자, 인성정보가 지금 열한 시 이십 분 지나고 있어요. 음, 열한 시 이십 분이면은 사실 점심 직전이잖아요. 아, 점심 직전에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어요. 열두 시 이전에는, 아, 종목들이 반짝하고 죽는 경우도 있고, 반짝하고, 아, 죽었다가 다시 한번, 아, 조정 패턴 나왔다가 오후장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전날에도 사실 매매가 들어갔었어요. 어, 인성정보, 제가 옥석 가리기, 이 종목에 대한 이 옥석 가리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어, 무엇이 필요한지 오늘 영상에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급등이 나온 종목 중에서 뭐 골든센추리, 뭐 에이치비, 뭐 인베스트먼트, 어, 다양한 종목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엘비세미콘, 네, 그리고 엘비세미콘과 같이 올라간 종목 뭐였죠? 엘비루셈이라는 종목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엘비세미콘, 아, 제가 여러분들께 이 종목을 추천 한번 드렸었어요. 자, 엘비세미콘이 오늘, 아, 어떻게 됐나요? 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왔었는데, 아, 전날에, 자, 전날의 모양을 보세요. 이 빨간색 돌파 자리가 나오기 직전이었죠.
자, 파란색 선이, 아, 파란색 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결국에 시장 영향이 좀 컸었죠. 아, 뭐 엘비세미콘이 반도체 기업이었습니다. 자, 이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아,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들? 분홍색 선을 탔을 때 결국에 급등하는, 아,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제가 현재 구독자 전용방으로 운영 중인 이 단타의 신, 아, 채널, 예, 현재 팔천사백 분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던 종목 뭐였죠? 아, 우리 엘비세미콘이었습니다. 자, 엘비세미콘을 일월 이십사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자, 종목명 엘비세미콘. 아, 그리고 다음날 여러분들이 이십오일 목요일장에, 어, 시초가 매매를 하면은 큰 수익이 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급등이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고, 엘비세미콘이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아, 오늘 날짜 여러분들 일월 이십오일 이십칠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음, 이십칠 퍼센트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권, 아, 수익권 얼마나 챙겨갈 수 있었냐면은, 아, 못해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는 챙겨갈 수 있었던 그런 구간이었던, 아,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단타의 신 구독자 전용방으로 현재 운영 중에 있는데, 여기 들어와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수익을 잘 챙겨 나오셨을 거고, 아직 입장 못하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자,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 아, 공일공 팔삼오칠 칠일팔공으로 예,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방법, 아, 입장 방법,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 방법은요, 아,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 아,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아, 나도 단타의 신, 아, 채널 입장을 하고 싶다, 아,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를 남겨주셔야지만, 아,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아, 정확하게 숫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셔야지만 제가 입장 요청, 아, 승인을 보내드릴 거고, 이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입장을, 아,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만약에, 아, 선생님, 어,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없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음, 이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자, 답장이 없을 시 재시도. 자, 다시 한번 숫자 일을 보냈는데 답장이 안 왔어. 자, 재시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아, 제가 재확인 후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전송해 드리니까 여러분들 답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 나갈 종목 또, 또 제가 찾아냈거든요, 여러분들. 아, 내일 나갈 종목 여러분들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현재, 아, 운영 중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단타의 신, 단타의 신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 정확하게 문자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어, 영상 시청 여기까지, 아, 감사합니다.